그러니까 지금 빠들은요, 그 부모의 마음이 돼서 되게 왜곡된 부모의 마음. 우리 아들 기죽이면 안 돼. 누가 기죽이는 소리 하죠. 식당에서 난리쳐도 누가 그거 지적하면 그게 양심으로 지적받아야 아이가 사실은 제대로 클 수 있는데 그게 싫은 거예요. 기죽인다고. 왜 기죽이냐고. 지금 문빠들의 마음이, 제가 문빠란 말 쓰면 문빠들은 되게 심각한 게요. 본인이 빠라는 자각도 없어요. 문빠 그러면 되게 화냅니다. 왜 우리를 빠라고 하느냐. 그러니까 지금 빠인데 빠가 아니라고 우기면서 우리는 이 나라의 충신이다. 이 나라를 지키는 아주 그런 사명감을 갖고 활동하는 깨어있는 시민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병이에요. 문빠분들이 특히 나라를 위해 뭐 하는 줄 알아요. 그래서 우리 대통령을 기죽이지 않게 이 기레기들, 쓰레기 언론으로부터 막아내야 되고, 이 신문사로부터 막아내고, 재벌로부터 막아내고, 저기 보수 세력으로부터 막아내야 된다. 기 안 죽이게 나쁜 말 안 듣고 좋은 말만 듣게 만들어야겠다. 이런 발상 자체가 민주주의를 날려버릴 발상입니다. 민주주의에 대한 개념도 없는 양반들이. 근데 민주국가를 지키겠다고 그 난리를 치는데 전형적인 사이비 교의 광신도의 모습이에요. 그렇게 하면 그 사람들 머릿속에 민주주의란 게 없는 거예요. 문재인한테 유리하면 선이고 문재인한테 불리하면 악이고 양심이 없어요. 거기는 잣대가. 이번에 중국 가서 홀대 받았거든요. 홀대 받고 외교 결례 당하면서 기자들 폭행 당하면서 별로 얻은 것도 없어요. 이게 실상입니다. 전문가들이 다 이 얘기를 하는데 전문가들이 이런 기사를 쓸 때마다 니네들의 검은 속내가 우리는 알고 있다. 왜 이 문 대통령이 중국 가서 홀대 받았다는 이런 쓰레기 기사를 쓰는가? 당연한 거예요. 홀대 받았으니까 홀대 받았다고 한 거예요. 거기에 나쁜 의도를 보탠 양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가가지고 홀대 받은 거, 우리가 중국한테 이렇게 무시당한 거, 여기에 대해서 분노해야 돼요. 애국 시민이라면요. 이 중국 이놈들 갚아주겠다. 우리나라 대통령 무시했지. 이렇게 화를 내야 되는데 지금 왜곡돼 있으니까 이렇게 화를 안 내. 왜? 이렇게 화를 내는 순간 문재인 대통령이 괜히 중국 간 게 되고 중국 가서 홀대받았다는 자체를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. 이게 잘못된 정신승리의 폐해입니다. 이게 이 나라 국민들 전체한테 위협이 되는 방향으로. 그럼 올바른 대안이 서질 않죠. 중국 가서 무시당한 게 문제면 무시 안 당할 답을 찾으면 되는데 갑자기 중국 가서 무시당하지 않았는데 무시당했다고 기사를 쓰는 전문가들이나 기자들이 우리의 적이다 하고 그들과 싸우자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완전히 다른 해법이 나와버리죠. 이게 이 나라에 도움이 안 된다고 봐서 제가 페북에도 비판하고 글 올리고 하는 거예요. 그거 못 견디시잖아요. 일단 그 바 말기쯤 되세요. 빨리 그 자가진단 해보시고 가까운 병원을 찾아가세요.